여러분 시작합니다. 이곳은 시간도 공간도 초월한 나의 우주. 내 이름은 아르세우스. 그대와 같은 인간들은 그렇게 부르지. 모든 포켓몬을 만나도록 해라. 그리하면 내가 다시 모습을 드러내리라. 오. Wake up! 일어나! 어? 당신 살아있습니까? 하늘에서 떨어져서 놀랐습니다만 다행히 살아있는 것 같군요. 제 이름은 라벤, 포켓몬 박사입니다. 지금은 이 아이들을 도망가는데? 도망친 포켓몬들 쫓아가 주십시오. 쟤네를 잡으면 그게 내 스타팅 포켓몬이 되는 건가 봐요. 이 아르세우스 폰과 함께 사명을 내리노니 모든 포켓몬을 만나라. 아까 걔네들 어디 갔어? 하늘에서 떨어진 분이시여 도와주러 와주셨군요. 도망친 포켓몬들에 대해 설명해드리겠습니다. 나몰빼미입니다. 귀여워. 불케인! 얘가 불타입. 얘가 물타입이네요. 얘 귀여운데? 중요한 것을 잊어먹었습니다. 포켓몬 잡는 방법을 알려드리죠. 포켓몬이 작아져서 몬스터볼 안에 들어가게 된다. 포획을 할 수 있다. 볼 던지기 방법. 포켓몬은 ZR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조준하고 R 스틱으로 방향을 바꿔서 조준한다. 그 다음에 ZR 버튼 누른 상태에서 버튼을 놓으면은 들고 있는 볼을 던진다. 아, 직접 이렇게 포켓몬 볼 던져서 이제 잡을 수가 있게 된 거네? 한번 해볼까? 아, 이렇게. 아, 이런 식으로 여기서 이렇게. 아, 와, 이거 에임 <laughs> 중요한데? 당신은 모든 포켓몬을 만나야 하고 저는 모든 포켓몬을 잡고 싶으니 우리 둘이 서로를 도울 수 있을 겁니다. 협력하지 않으시겠습니까? 돈 주나요? 협력비!
어림도 없다.
의식주도 해결해야 하고, 아, 의식주 해결해주시면은 뭐 제가 무료로 해드립니다. 우리는 의식주가 중요하니까. 어? 나 경계하는데? 주상한 자로구만. 덩굴정은 은하단을 위한 가게다. 외부인은 돌아가라! 헉! 어? 이상한 옷을 입고 있네. 그렇게 얇게 입었다가 포켓몬에게 공격받으면 어쩌려고 그래. 그건 그렇고 마을 안에 있다는 건 누군가한테 허가를 받았다는 건가? 어떤 박사님이 나 끌고 왔어. 못 믿어온 사람이라는데 박사님이? 이 녀석 때문에 포켓몬을 다 놓친 거구먼. 영빈군? 이름이 영빈이구나. 로나딩 양이 우리에게 힘을 보태줄 겁니다. 조사대에 들이시겠다는 건가요?
허가한다? 어? 은하단 조사대 내장 금경이다. 와, 아니 15살쯤 되는 것 같군. 내일 시험 본대요. 이딴 시험은 흑요들판에서 비버니, 찌르꼬, 꼬링크라는 세 종류의 포켓몬을 잡는 것이다. 배경 좋다. 뭔가 야숨하는 것 같아, 야숨. 금방 도망가버린 포켓몬이래요. B를 누르면 앉는다. 살금살금. 지금! 그렇지! 파트너가 들어있는 몬스볼, 포켓몬볼을 던지는 법을 알려줄게. 도구를 던진 다음 포켓몬을 던질 때는 X. 포켓몬을 던진 다음 도구를 던질 때도 X. 아, 던져 그냥? 호이! 나왔다! 오! 그냥 잡아봐. 일단 잡아봐. 어, 아니네. 전투하는 거였네. 오케이, 잡았다! 조사대 제복과 조사대 집시를 손에 넣었다! 그냥 겁나 잡아. 어딜 도망가. 아! 없어졌네. 이거 말고 다른 애들 없나? 근데 이거는 멀티가 없는 건가 봐요. 아! 완전 큰 포니터다! 날쌩마다, 날쌩마 저거! 날쌩마네. 와, 눈 봐요. 이글이글. 어? 죽을라나? 어, 걸렸어. 잠깐만. 주먹. 마주쳤어! 아, 이쪽으로 온다! 잠깐만! 던져! 뭐야! 뭔데? 뭔데 이거? 아니, 몬스터볼이 안 가요. 그러면 야, 싸워보자. 불타입이니까 물타입으로 수땡아! 수땡아 나와! 죽여! 죽여! 레벨 몇인데? 이글이글. 우두머리에 날쌩마. 아! 최면술 쓰네? No. 저 레벨 몇인데? 레벨이 안 뜨네? 아쿠아제트 가. 야, 상성으로 녹여버려. 아, 체력이 안 뜨네요? 아! 한 방에 녹음. 레벨이 40이에요? 40레벨이라고? 아, 그럼 도망가. <laughs> 도망가, 도망가. 아! 안 되겠다. 물타입 포켓몬만 잡습니다, 이제부터. 오, 장난 아닌데? 날쌩마를 잡아야 돼. 오늘 저의 목표, 날쌩마 잡기. 내가 오늘 날쌩마 무조건 잡는다. 날쌩마 잡기 프로젝트. 물타입만 잡기. VJ만 겁나 잡을까요? 지금 주변에 물타입이 VJ밖에 없는 것 같거든요? 아싸리 VJ만 6마리 데리고 있는 거야. 그래, 그게 낫겠어. 오늘 VJ만 6마리 들고 VJ 레벨 겁나 레벨업 해가지고 그래서 날쌩마 잡는다.
이 VJ들은 전부 다 날쌩마 잡는 모임. 날생팸이에요. 날생팸. 날생팸 1, 날생팸 2, 날생팸 4까지. 오케이. Let's get it. 저쪽 이거 가면서 새로운 포켓몬, 처음 보는 포켓몬들 하나씩 잡으면 이제 날생팸들 레벨 겁나 높아지는 거죠. 이것이 바로 저의 계획.
떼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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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떼굴.
저기 있다! 찾았다, 찾았다, 여러분. 뒤에서 깜놀 시켜가지고 던져버리기. 여기서 던져! 아, 던져! 나이스! 그거지? 아! 와, 이게 안 됐네? 아, 이게 안 됐어, 이게 안 됐어. 아, 아깝네요, 아깝네요. 네, 가자, 날생팸! 날생팸 가자! 가자, 날생팸! 죽여버리는 겁니다.
어?
아, 한 방이라고? 에? 한 방이라고? 나와라, 수땡이. 날생팸 왜 이렇게 약해? <laughs> 아니, VJ 왜 이렇게 약한 거죠? 잡을 수 있어! 40레벨? 잡을 수 있어. 할 수 있어. 가라, 수땡이! 아쿠아 제트! 데미지 효과 굉장했거든요? 아, 체력 여기 뜨네. 어? 한 방에 죽음. 체력이 여기, 어? 반동 데미지로 죽일 수 있어, 이건. 반동 데미지로 가능합니다. 이건 진짜. 나와라, 날생팸 1. 이건 가능해. 할 수 있어. 지금 반피예요. 아쿠아제트! 데미지 잘 들어가! 헉! 뭐야, 이거! 속공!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아직 3마리 남았어. 아직 3마리 남았어. 가라, 날생팸 2! 할 수 있어. 야야야, 반동 데미지로 지금 완전 딸피거든요? 여기서 날생팸 2! 넌 못 방해라. 나 몬스터볼만 던진다. 날생팸! 버텨! 사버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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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Nope.
아, 까비. 두 마리 남은 두 번의 기회가 나왔어, 아직. 괜찮아! 날쌩마 지금 완전 개피해요, 여러분. 지금 지 혼자 반동 데미지로 지금 완전 완전 1피, 1피. 잡을 수 있어. 이건 가능해, 진짜. 제발! 가라! 제발! 잡혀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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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피인데! 와! 아, 얘 반동 데미지로 자기 혼자 죽잖아, 이거! 야, 공격하지 마! 공격하지 마, 너 죽어! 공격하지 마! 너 죽는다고! 네가 죽는다고! 안 돼! 안 돼! 아, 얘 자해하네, 자해. 아, 죽었어! 아, 혼자 죽었어!
아, 이거 잡았어야 되는데. 죽었어, 그냥. <laughs> 자해했어. 너무 허탈합니다. 아, 이거 잡아야 되는데. <laughs> 안 돼. 안 돼. 자기 혼자 자살했어. <laughs> 아, 너무 슬픈데. 그렇게 기절한 날생팸만 나왔다. <laughs> 안 돼. 날생팸 평생의 친구인가요? 날생팸, 저 날쌩마 잡을 때까지 날생팸 데리고 다닙니다.